안나오게 이제 안돼 나갔어 아불 뜯으면 안되지 이렇게 싹뜯어야지 형아 이렇게 뜯는게 멋있는거야 다 똑같이 뜯을래 우리 야, 목소리 지금 나오고 있는데 니가 얘기해갖고 지금 나 망했다 애가 야 어차피 내 목소리 안좋게지 여기서 뜯어온대 마 가서 양파 한 바가지 사는건가야아 마트 가서 사는건가요 마트 가서 사자 저기 아까 니네 맛있다고 한 돈까스 그거 세 장에 세에팔잖 어, 그래 그거 뭐가? 그지 맛있어. 안 먹어봤는데 맛있어 보이더라고. 박태슬. 아아 아. 이거 아, 끝났었는데. 어. 재밌어요. 이거 끝났었는데. 다들 비즈 사서 해보세요. 정말 소리가 <laughs> 왜러세요 변성이가 왔어요. 일와봐 아, 어떻게 안되냐 이거 막이 뭐야? 그렇게 좋아? 그렇게 좋아? 아가야 꺼아둘이꺼 이렇게 있는데 애기꺼는? 빨리 들고와 둥이 엄마한테 가자와 둥이도 엄마한테 가 둥이도 라 오빠야가 국민 c a 음. <laughs> 음. <웃음> <웃음> 내 스타일이긴 한데. 그래도 이게 그 유태오가 막 비슷한 건가? 이게 이거예요. 유태오. 妈妈 Yeah.